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자, 이제 AI 화가가 나옵니다. 인공지능 만화가. 인공지능이 만화를 아주 잘 그려요. 그래서 만화책을 세계 최초 인공지능이 그린 만화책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캠프파이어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그린 거고요. 이 시리즈는 연대기라고 합니다. 연대기. 자, 연대기 중에서 한 개 우선 먼저 볼게요. The Lesson이라는 거 볼게요. The Lesson 무료 만화고요. 제목은 교훈입니다. 인류의 마지막 남은 자들이 지구를 파괴한 괴물에 대해 배우기 위해서 지하 깊은 곳으로 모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문명의 디스토피아 이야기인데요. 이거 그린 사람은, 작가는 스티브 쿨슨이고요. 48페이지 만화고 제목은 Summer Island입니다. Summer Island 다음에는 또 엑소더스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뭐 Village of the Damned 뭐 이렇게 돼 있는 이것도 지금 이게 바로 엑소더스, 뭐 Summer Island 이런 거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공상과학 이야기, 인공지능 시스템 미드저니를 통해서 AI 만화를 여러분은 보시겠습니다. 이게 PDF를 여기서 눌러서 예, PDF를 보면은 그죠? PDF. 예, 이게 The Lesson입니다. The Lesson. 자, The Lesson을 보시면 이게 만화입니다. 만화 첫 페이지. 그죠? 스티브 쿨슨이 그린 거다. 그리고 인공지능 스티브 쿨슨과 미드저니라는 인공지능 화가가 협업한 것이다 라고 나오고, 이게 지금 그죠? 네브라스카입니다. 여기 보면은 언더그라운드입니다. Deep underground. 아주 그죠? 깊숙한 지하 세계를 그리고 있습니다. The first sublevel이고요. 지하고요. Long been abandoned. 오랫동안 지금까지 폐허가 돼 있는, 그죠? 인간이 살다가 폐허로 만들어진 이런 지하죠. 그런데 20층 이하 밑에, 20층 밑에 갔더니 여기 이렇게 보이는, 그죠? 동그란 문이 있어요.
이거는 폭탄을 떨어뜨려도 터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이런 문입니다. 그죠? 문. 자, 문을 크게 봤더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은요. 여기 안에 사람들이 이제 사는 거죠. There is where the last hope of humanity survives. 인간이, 그죠? 생존하는, 인류가 생존하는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여기 안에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보면은, 그죠? 여기에 이제 요 사람이 히치콕 Blonde라고 그 검색어에 딱 쳤더니 AI가 이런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레슨, The Lesson이죠. 이 여자를 잘 보면은 자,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인데, 그죠? 히치콕 Blonde라고 쳤는데 그레이스 켈리를 딱 그렸어요. 이 사람들이. 예, 이 여자 선생님이 Good morning class, Good morning class 이제 학반에 들어와서, 그죠? 선생님입니다. 아이들을 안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Good morning class, Miss Bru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미스 브룬. 그래서 이 미스 브룬이 이제 들어오니까, 교실에 들어오니까, 아, 여기 저자가 나오네요. 스티브 쿨슨하고 Midjourney라는 인공지능이 같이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학반에 들어오는 겁니다. 미스 브룬이 들어오니까 아이들이 막 이제 막 질문을 해요. 자, 뭐라고 질문을 하는지 봅시다. 미스 브룬, you promised that today you would tell us about the monster. 당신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했잖아요. 그 괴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준다고 했잖아요. 했잖아요. 아이들이 야, 같이 해줘요, 해줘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하는 수 없이 우리 미스 브룬이 yeah, very well. Let's see how much you remember from the last time. 지난번에도 내가 이야기를 좀 해줬는데 얼마나 기억하는지 너희들이 이제 선생님처럼 구는 거죠. 한번 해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옛날 옛날에, 그죠? Yes. That was the first documented sighting but stories. 자, 이 스토리를 쭉 이야기하는데 그 옛날 옛날에 공룡이 살았고 뭐 이런 시대가 있었어. 그죠? 저 잘 읽어보시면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그죠? 프랑스였습니다. 프랑스에서 cave가 있어요. Cave, 지하 땅굴이 있어가지고 동네에, 그죠? 몽티아나크라는 동네 옆에 cave가 있어가지고 그 동굴에 들어갔더니 정말 오래된 이런 신화에 나오는 사람들, 신화에 나오는 동물들이 예, 잔뜩 그려져 있고요. 거기에 박물관처럼 여러 가지가 이제 보관이 되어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yes, so ahead, Tracy, go ahead, Tracy, you can interact with it. 내가 이야기하는 중간에 너희들이 지난번에 내가 한 이야기를, 그죠? 생각이 나면 말을 해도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에 잃어버린, 그죠? 과거의 물건, 물질 이런 것들을 보관을 해 놓은 곳이 바로 땅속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때 뭐가 살았냐면 공룡 이런 괴물들이 많이 살았다. 그죠? 괴물들이. Many cultures have a folk legends about lake and river monsters. 그렇죠. 호수에 괴물이 나온다. 로크 호수, 그 스코틀랜드에, 그죠? 호수에 괴물이 나오고요. 강에서 river monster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로크네스라고, 그죠? 네스호 로크네스입니다. 스코틀랜드의 괴물이죠. 호수에서 나오는 괴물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The first reliable record we have that foreshadows what was to come is from Innsmouth. 그죠? 매사추세츠 1695년 그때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인스마우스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을에 이상한 일이 계속 일어나는데 이 사람이 witch hunter, witch hunter 해서 이 사람이 잘못이다라고 사람들이, 그죠? 괴물이 나타난 이유가 바로 이 여자 때문이다. 이 할망구 때문이다. 그래서 사탄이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 여자를 태워 죽입니다. 그죠? Of course, she denied all knowledge of the nightmares, but to no avail. 예, 그죠? To no avail. 소용이 없었다. 이 여자는 내가 그런 witch가 아니고 나 때문에 괴물들이 나타난다. 이런 것도 다 거짓말이다. 했지만은 사람들이 예, but to no avail. 소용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결국은 이렇게 사람들이 이 여자를 태워 죽입니다. 이 중요한 것은 이 그림들이 다 AI가 그렸다는 거죠. AI가 인공지능이, 그죠? 그렇게 해서 1695년, 1760년, 1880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925년 해서 괴물들이 나타난 이유, 연유 이런 것들을, 그죠? 이제 다 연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 너희들 이 사람이 누군지 아니? 하면서 물어봤어요. Who this is? 너 아니? 하니까 그 사람이 바로 bomb, 그죠? 원자 폭탄을 만든 사람이죠. 그 사람 이름은 로버트 오펜하이머입니다. 라고 이제 아이가 한 명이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2차 대전을 끝내기 위해서 뭐 네, 그래서 이 미스 브론이, 그죠? 이제 2차 대전에 핵 폭탄을 만든 사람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 하니까 아이들이 알아요. 맞춰요. 로버트, 그죠? 오펜하이머다. 근데 그 사람은 이제 2차 대전에 많은 사람을 죽이고 수소 폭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예, 수소 폭탄 등등 해서 굉장히 이제 위험한 이런 세상이 왔다라는 거를 지금 하얗게 <laughs> 보이죠. 폭파하는 겁니다. 폭탄이 폭파하고 있는 이런 장면. 자, 폭탄이, 그죠? The resulting explosion was 1,000 times larger than bomb Hiroshima and Nagasaki combined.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던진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네브라스카에서 던진 이 폭탄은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1000배나 더 위력을 가진 이런 폭탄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미국에서 터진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 죽고, 사실은 다 죽고, 그리고 ironically it was the most powerful explosion. 그러니까 가장 엄청난 핵폭탄을 우리들이 보게 된 거고, 그리고 그것은 사실상 dinosaurs를 죽인 이 dinosaur 시대에, 그죠? 뭐가 떨어졌냐면 meteor가 떨어졌습니다. 큰 이제 행성 조각이 지구에 떨어지면서 너무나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먼지가 그 빙하기, 그죠? 덮어서 빙하기를 만들어서 dinosaur들이 다 죽었다. 그거를 이제 결국은 인류가 맞게 된 것이다. 이렇게 해요. Soon after, the monsters appeared. 이게 지금 폭탄이 떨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난 뒤에 몬스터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몬스터들이, 엄청난 괴물들이, 그죠? 여기저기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더구나 예, 많은 사람들은 죽고 몬스터들이, 그죠? 아주 거물들이, 괴물들이 나타나서 많이 이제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It was such an alien experience. 아, 외계인을 만나는 그런 기분이었다. 이 사람은 다 겪은 거죠. 그 사람이, 이 여자가 미스 브룬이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우리도 그 괴물에 대적하기 위해서 conventional weaponry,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런 weapon, 이 무기들을 <laughs> 보여줬는데 그건 전부 다 만화에서 나오는 로봇들이에요. 로봇, 그죠? 로봇들을 대항해서 싸우게 했지만은 우리가 거의 가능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so we turned instead to cosmism으로 다시 우리는, 그죠? 이렇게 뭐 기계를 만들어서 하는 거 아니라 여러 가지 새로운 New Eden, 에덴을 찾아서 다른 행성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주로 가기 위해서 한 번은 가는데 몬스터한테 걸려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여기, 그죠? 다 죽었고 그 다음에 또 space로 가려고 지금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 we never heard from them again. 한 팀은 갔어요. 이카루스라는 팀이 우주로, space로 날아갔어요. 가서 최적지, 인간이 살 수 있는 최적지를 찾고 돌아오겠다 했는데 전혀 그 사람들은 돌아오지도 않고 알 수도 없었어요. After a long hibernation, these brave women, 그죠? Finally made it to their destination. 그 중에서 이 많은 여성들이 마지막 자기들이 원하던 장소로 도착을 하기도 하고, 뭐, some, 그죠? 조금 어떤 사람은 뭐 성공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대부분, 그죠? 굉장히 lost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nd finally we made a discovery. 그리고 이 지하에 들어와서 연구를 하는 팀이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연구하는데 이게 DNA 연구 같이 보이죠. 그죠? DNA 예, 이런 것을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We isolated the one substance fatal to all monsters. 우리는 모든 괴물을, 몬스터를 죽이는 fatal 하는 건 죽이는 한 가지 물질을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아, 미스 브룬, that scientist one on the hold, isn't it you? 너 아니야? 그 과학자, 그 물질을 개발한 과학자 미스 브룬, 그 사람이 당신 아닙니까? 하니까 yes, 리사 맞아. 내가 그랬어. Well, Noticed. 그래, 잘 알아맞혔어. In fact, I led the team. 팀을 내가 이끌었어요. 그리고 made the breakthrough를 지금 그죠? 그 발견, 발명을 내가 했습니다. 그리고 after many tests, 테스트를 많이 하고 난 뒤에 we found out that the only thing that could kill a monster was hemoglobin of another monster. 몬스터에서 헤모글로빈이고 죽일 수 있는 이런 약물, 약품을 개발을 해냈다. Hybrid delivery method를 가지고 우리가 delivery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이름은 그죠? 혈액종 같은 거예요. 혈액종 같은 거. Mycematosis, mycematosis, mycematosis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죠? 20세기에 들어와서 우리가 mycematous라는 이런 바이러스를 우리가 개발해서 그 바이러스를 우리는 지하에 있으니까 저 위에 지상에 괴물들이 사는 곳으로 habitat, 괴물들이 사는 곳으로 뿌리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괴물들이 그죠? 번쩍번쩍 말라가면서 다 죽어요. 괴물들이 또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여기 보세요. 많은 이제 죽는 괴물들이 예, 나타나고 그 다음에 Miss Brune, are all the monster gone now? 지금 다 이제 다 죽었습니까? 몬스터가 다 죽었습니까? 하니까 most are, yes. 뭐 대부분 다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대반전이 와요. Alright, class. 그래, 이제 예, 여러분, that is enough for today. 오늘 내가 괴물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take off your headsets. 헤드셋을 벗고 and get ready for your feedings. Feedings라고 하죠. 먹는 거, 먹이. 먹이에 헤드셋 벗고 이제 먹을 식당에 가서 먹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것을 food이라고 하지 않고 your feeding이라고 합니다. Your feeding. 그래서 but Miss Brain, if the monster comes back, how will we stop them? 몬스터가 또 살아가지고 우리에게 오면은 우리 어떻게 그 사람들을 죽여요? 어떻게 대응해요? 대적해요? 하니까 미스 브룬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Oh, Nikki, that's why you are here. 걔들을 죽이기 위해서 너희들이 여기 있는 거야. Why I am taking care of you. 내가 왜 너희들을 여기서 키우고 있는지, 기르고 있는지 그게 바로 그 이유야. 너희들이 몬스터를 죽일 수 있는 이런 하나의 메커니즘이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That's why you are all here. 너희들이 그래서 여기 있고 내가 너희들을 가리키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 거야.
If the monsters come back, you will save us. 몬스터들이 오면은 너희들이 우리를, 우리 인류를 save 할 거야. 너희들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All of you. 너희 모두 말이야. 그리고 헤드셋을 딱 벗고 <laughs> 나타난 아이들의 눈을 보십시오. 자, 얘들은 이 미스 브룬이 만든 새로운 형태의 사람이죠. 새로운 형태의 아이들인데 우리 인간과 달라요. 그죠? 반은 절반은 괴물이고 절반은 사람이고 이 강력한 이런 하나의 아이들이 결국은 괴물들과 대적하여서 싸울 것이다. That's why we breed you. That's why we breed you. 그게 바로 우리가 너희들을 breed 한다라는 거는 동물과 동물을, 그죠? 이렇게 교잡종, 잡종, <laughs> 교잡종해서 새로운 종을 만들어내는 걸 breed라 그래요. 그래서 그게 왜 우리가 너희들을 breed한 이유야. 너희들을 만들어낸 이유야. 너희들을 잡종을 해서 강력하게 만들어낸 이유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laughs> 이제 아마존 같은 데선, 그죠? 뭐 10,000원, 20,000원으로 살 수 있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자, 재밌죠? 일단 이게 바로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다 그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게 너무나 놀랍죠. 그래서 만화책 The Lesson, 최초의 AI가 그린 만화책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